안녕하세요. 오늘은 날씨가 또 따뜻하네요. 따뜻한 게 아니고 기온이 좀 올라서 영상이에요. 예, 이렇게 영상인 날에는 창틀 위에다가 뭐 잇꽂이 아이들이나 다육이를 한 몇 아이 정도, 다는 못 올리겠지만 몇 아이라도 이렇게 창틀 위에나 밖에 걸이대에다가, 예, 바구니에다가 담아서 다이소 바구니에다가 몇 아이라도 조금 덜 웃자라게 하려면은 이렇게 관리를 하는 게 좋거든요. 뭐 저도 귀찮아요. 귀찮지만 그래도 하나라도 덜 웃자라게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관리를 하는 게 좋아요. 예. 얘네는 다 잇꽂이 아이들이에요. 잇꽂이 아이들. 쪼꼬미 잇꽂이. 잇꽂이는 잘 웃자라거든요. 예. 뭐 눈에 보이지는 않은데 이게 시간이 지나다 보면은 못 자라요. 잇꽂이 아이들. 요새는 추워서 뭐 거실에, 저는 거실에서 많이 키우거든요. 베란다가 협소하다 보니까 거실에서 많이 키우고 있는데, 이렇게 몇 아이라도 창틀이다 위에 올려놓고 잠깐 1시간, 2시간이라도, 예, 바깥 바람을 쐬어주는 게, 예, 좋거든요. 이렇게 영상인 날이고 한 영하 4도, 3도, 4도 정도는 괜찮아요. 영하 3도, 4도. 예, 그 정도는 밖에 이렇게 노숙시켜도 괜찮아요. 냉이를 안 입거든요. 근데 너무 추운 날에는 빼고 이렇게 환기를 좀 시켜주는 게 좋답니다. 날씨 보니까 일기예보 보니까 영상의 날이 많더라고요. 낮에는. 예, 낮에는 밖에다가 한 시간이라도, 예, 잠깐이라도 이렇게 환기를 시키는 게 좋아요. 조금이라도 덜 자라게 하기 위해서. 여기는 다 잇꽂이 아이들. 예. 얘는 러블리로즈예요. 러블리로즈 잇꽂이.
얘는 이렇게 잎장이 돌돌 말려 있어서 얘는 이렇게 돌돌 말려 있는 아이는 가위로 원입장을 잘라주는 것도 괜찮아요. 얘는 큐빅 적심을 했더니 자구가 이렇게 많이 나왔어요. 다닥다닥. 얘는 백모단 잇꽂이에요. 얘는 어제 적심한 풀이라고 캉캉이거든요. 어제 댓글에 여기 적심한 부위에다가 촛농을 촛물을 이렇게 발라주라고 하셨는데 그렇게는 한 번도 안 해봤었는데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예. 관엽식물에는 그렇게 해봤거든요. 해봤는데 다육이에는 촛농을 한 번도 사용을 안 해봤어서 뜨거운 거 해도 되는지 그래서 조금 망설였었거든요. 근데 어제 댓글에 촛농을 사용해도 잘 자라더라고 그렇게 하셔서 촛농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이렇게 적심을 하면은 목대가 이렇게 쪼그라지면서 점점 말라 들어가요. 지금 많이 말랐거든요. 이렇게 말랐을 때 촛농을 여기다가 한 방울 떨어뜨려 봐야 될 것 같아요. 이웃님들도 촛농을 녹여서 적심한 부위에다가 한번 사용해 보세요. 예, 어제 댓글에 그렇게 알려주신 분이 계셔서 한번 저도 사용을 해보려고 해요. 이렇게 이웃님들과 영상을 올리다 보면은 이런 방법도 알려주신 분들도 계세요. 네, 너무 감사하죠. 좋은 정보 있으면은 서로 공유도 하시고, 예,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정확하게 잘 모르시겠다고 제가 어제 영상 올렸는데 이렇게 적심하고 햇빛 잘 보이는 쪽에, 여기는 저희 거실이에요. 거실. 여기 남향이거든요. 낮에 한 1시 정도 돼서 여기 햇빛이 잘 들어와요. 그래서 햇빛 잘 보이는 쪽에다가 이렇게 두면은 햇빛을 받아서 거실에는 또 따뜻하죠. 예. 뭐 베란다가 아니고 베란다는 추운데 거실 쪽에 햇빛 잘 보이는 쪽에다 두면은 햇빛을 받아서 이게 자구가 잘 나와요. 예, 자라는 것도 잘 자라고 덜 못 자라거든요.
좀 이따가 촛농을 한번 녹여서 한번 여위에다가 사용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물관리도 물어보셨는데 이렇게 적심 잎장을 하나도 안 남기고 적심을 할 때 물관리를 어떻게 하냐고 어제 댓글에 <laughs> 올렸는데 또 물어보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이렇게 잎장을 하나도 안 남기고 적심을 할 때는 한 일주일 지나서 물을 주세요. 물을 위에 살짝 흙만 적신다는 생각으로 살짝만 주세요. 한 2스푼, 3스푼 정도? 예, 일주일에 한 번 그렇게. 예. 잎장이 얇은 아이들은 일주일에 한 번, 잎장이 좀 두툼한 다육이는 한 2주에 한 번, 예, 그 정도. 아니면 10일에 한 번 그렇게 물 관리를 하면 되거든요. 예. 그리고 다육이 물 관리 잠깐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겨울에도 다육이는 물을 단수를 하면 안 되거든요. 물을 줘야 돼요. 겨울에도. 얘는 라울이에요. 라울. 꽃집에서 1,000원 포트 주고 데리고 와서 제가 1년 넘게 지금 잘 키우고 있는데 엄청 많이 자랐어요. 한 2배로 자랐거든요. 목대 보시면 목대가 많이 길어졌어요. 아래 자구도 저희 집에 와서 자구가 이렇게 많이 났거든요. 처음에 데려올 때는 자구가 하나도 없었는데 저희 집에 와서 자구가 이렇게 많이 나와서 많이 자랐어요. 라울은 물을 그렇게 좋아하는 다육이는 아니에요. 예. 라울을 처음 키우시거나 아니면 키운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은 이게 라울 키우기가 조금 까칠할 거예요. 그래서 항상 뭐 어떤 다육이는 다 똑같아요. 잎장을 만져보세요. 제일 아래 잎장, 예, 아래 잎장을 만져보고 말랑거릴 때, 예, 살짝 말랑말랑거리고 수분이 많이 빠지면은 주름이 생기거든요. 그러면 그때 물을 살짝만 주세요. 예, 그렇게 키우면 돼요. 반대로 잎장을 만져봤을 때 완전 짱짱하거든요. 탱글탱글 할 때는 물을 줄 대로 주시면 안 돼요. 예, 잎장이 짱짱한데 물을 자꾸 주면은 과습이 와서 물러서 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항상 물 관리는 그냥 다육이를 오래 키우다 보면은 잎장을 안 만져보고도 이렇게 딱 보면 알아요. 얘가 물이 고픈지 안 고픈지 벌써 이렇게 보면은 생기가 없어 보여요. 수분이 빠지면은. 그리고 주름이 제일 아래 잎장을 보면은 주름이 살짝 가져 있거든요. 예, 주름이 살짝 져가 있어요. 그때 물을 주시면 됩니다. 반대로 잎장이 짱짱하면 절대로 물을 주지 마세요. 예, 물 관리는 그렇게 하면 돼요. 저희는 확장형이다 보니까 이게 다육이를 베란다에 다 둘 수가 없어요. 베란다가 협소해서. 확장형은 베란다가 엄청 좁아요. 확장을 다 해버려 가지고. 그래서 저는 거실에서 잇꽂이 아이들이나 뭐 다육이를 많이 키우거든요. 여기는 저희 거실이에요. 이렇게 에어컨도 있고 소파도 있고 이렇게 거실이에요. 거실에 선반 두고 여기서 잇꽂이 아이들 많이 키우거든요. 그리고 베란다가 좁으니까 베란다에 다 둘 수가 없어요. 그래서 거실에서 많이 키우고 있어요. 거실에서 키워도 그렇게 웃자라진 않아요. 왜냐면 건조해서 그런 것 같아요. 예. 거실이 건조해요. 많이 건조하다 보니까 이게 환기를 그렇게 뭐 자주 안 시켜줘도 웃자라는 거는 그렇게 심하진 않아요. 그래도 뭐 살짝 웃자라긴 하는데 한 겨울에 한 2달? 한 3개월 정도는 여기서 키워도 괜찮거든요. 그리고 잇꽂이 아이들은 여기서 키울 수밖에 없어요. 베란다가 좁고 협소하다 보니까 거실에서 키워야지 거실 아니면 어디서 키울 데가 없어서 어쩔 수 없이 여기서 잇꽂이 아이들 키우고 있답니다. 얘네 다 잇꽂이 애들이에요. 청호 잇꽂이, 프리티, 여러 아이들 다 섞여 있어요. 얘는 퍼플 딜라이트인가? 퍼플 딜라이트 또 다른 아이도 같이 섞여 있거든요.
얘는 파랑색 잎꽂이인데 얘는 저번에 뿌리가 나왔었거든요. 전에 뿌리가 나왔었는데 잎장은 아직 안 나왔어요. 얘는 언제 나오겠는지 모르겠네요. 파랑색 뿌리만 이렇게 나오고 아직 잎장이 안 나왔어요. 근데 얘는 전에 이 잎장도 파랑색 잎꽂이거든요. 얘는 여기다가 흙에다가 이렇게 올려둔 지 오래됐어요. 몇 개월 됐거든요. 근데 뿌리만 이렇게 흙 속에 지금 뿌리만 나와 있고 이 꽂이는 안 나오네요. 이렇게. 여기도 뿌리가 나온 아이가 있네. 얘도 파랑새예요. 얘도 파랑새 잎꽂이. 얘도 뿌리가 나왔는데 얘도 이 꽂이는 아직 소식이 없네요. 이 파랑새는 좀 까칠해서 이 꼬지가 금방 안 나와요. 그냥 얘처럼 뿌리만 나오고 이 꼬지가 안 나올까봐 그냥 이 위에다가 화분 위에다가 올려뒀거든요. 얘도 이 꼬지가 나오겠는지 모르겠네요. 파랑새도 이 꼬지가 잘 안 돼요. 그래서 흙에다가 심었을 경우에는 뿌리만 나오고 이 꼬지는 안 나올 때가 많아서 그냥 화분 위에다가 그냥 올려놨거든요. 나오겠는지 모르겠네요. 여기는 백모단 잎꽂이. 이렇게 잎꽂이 아이들 여기서 이렇게 키우고 있어요. 이렇게 1시 정도 되면은 햇빛이 이렇게 들어와요. 거실에. 그래서 잎꽂이 아이들 그렇게 하면 웃자라진 않아요. 오히려 베란다 안에서 웃자라요. 베란다가 더 협소하다 보니까 겨울에는 괜찮은데 여름에 베란다 안이 좁고 덥고 하다 보니까 베란다 안에서 많이 웃자르거든요.
얘도 파랑새 잎꽂이. 얘는 작년에 잎꽂이 했어요. 작년에 잎꽂이 했는데 많이 자랐죠. 얘도 거실에서 계속 키우다가 여름에는 창틀 위에다 올려두고 키웠었어요. 그래서 뭐 웃자라긴 했어도 그런 대로 자라고 있어요. 이렇게. 얘도 잎장 변이가 살짝 온 것 같아요. 파랑새. 잎장 변이가 조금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도 파랑새가 좀 까칠한데 잎꽂이가 좀 까칠해요. 그래도 성공한 아이가 몇 아이 되거든요. 이렇게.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내일도 또 만나요.